어, 저는 민규입니다.
예. 저는 현도입니다.
너는 지금 이영구 현도님이 아니라 지금 아니 박민규님인데요.
야이. 라키.
제가 지금 이걸 하고 있어서 현도를 줘야 해요.
아주 빨리 하자. 우리 어디 갈까? 우리 어디 갈까?
하양이 형이 또, 또 계속 계속 일을 하거든요.
아니, 이...
음, 어디 갈까, 이현도. 아, 저기, 어, 아, 현도야, 넌 먹을 걸 거야.
음, 너 뒤에 갈까? 너 뒤에 갈까?
먹을 걸 거야. 이건 시민, 이건 유령, 이거는 살인자.
어, 너 살인자 재밌지 않냐?
이건 죽은 거, 이거는 살인마야. 나보다 키 작은.
살인마 하자.
뭐야?
뭐야? 야, 빨강이 살인자다? 칼 들고 있는 애도 있어.
빨리 가자.
야, 살인자 가자. 야, 어떻게 죽여?
이걸로.
이거?
응.
안 되는데?
도망가!
얘 죽이자, 노란색 애들. 야, 이거 어떻게 죽이냐?
난 다시 이거 죽을래. 나 다시 죽을래.
아니, 너 어쩌다가 죽였어? 나 아무거나 누르다가 죽었다. 내가 널 죽여주마!
나는 다시 고르려고.
어? 나 바뀌었다, 색깔.
야, 저기로 가지마.
어, 어.
이연도.
살인자.
이연도 가지마, 가지마.
어.
나 어떻게 바꾼 거야?
죽이자. 어? 뭐야?
뭐, 아기는 뭐.
야, 나 죽였어. 야, 나 유령됐어. 나 뭐하지?
난 주황색으로 할까? 아니면 파란색으로.
난 하, 유령할게.
난 하양이.
어, 뭐야. 나 유령됐어.
빨리 가자.
벤트 타기. 야, 나 벤트 타고.
이연도 안 갈 거야. 여기. 나 애기야.
어디?
빨리 좀 와, 아빠.
아!
아빠, 빨리 좀 와.
너 여기 있냐? 여기?
민트 아빠. 아빠! 나 하양이야. 응, 민트로 변하자. 너 민트니까 나도 민트로 변신한다.
응.
아빠! 아! 어떤 사람 날렸어.
나 주, 안 죽었어. 나 어디로 가?
아빠 어디 갔어?
나 안 보여. 야, 어디 있냐? 야, 나 욕쪽으로 갈게. 봐봐.
아!
어? 나 왔어. 미, 어?
아빠! 살려줘.
민규야, 나 게임 안으로 왔다.
어, 샌즈다. 어, 여기 샌즈 있다.
어, 빨강이 아빠다. 긴급 소짐.
어? 너 어딨니? 나 식당 처음 시작하는 데 있지. 어? 뭐야? 나 갑자기. 야, 너 어딨냐? 나 여기. 하얀색. 하얀색. 너냐? 어, 너네!
그럼, 그럼 나.
민트야, 안녕.
야, 근데 어떻게 바꾸는 거야?
어? 뭐?
아니, 색깔. 색깔 어떻게 바꾸는 거야? 어.
몰라. 민트래. 야, 나도 살인자다. 야, 나 벤트 탈 수 있다? 빠밤. 나오자. 아.
야, 너 유령됐다.
어, 아니야. 나 벤트 타는 거야. 야, 너 어딨냐? 야, 어, 너 저기 있다. 빠밤.
아빠!
숨었다가. 야, 여기 가운데 책상으로 와봐. 나왔다가. 어? 너 어딨냐? 너 죽었나?
아빠! 초록색 아빠! 이게 아빠.
너 어딨냐?
아빠!
사람 있는데 찾고 있어, 나 지금. 야, 식, 거기로 와. 박스 있는데. 알지? 박스 있, 많이 있는데.
아빠! 초록색 아빠 없어요?
저 민트예요. 저 민트예요.
야, 저기로 가면 안 돼.
나 쓰레기 버릴게. 어, 아니, 아니네. 아, 민규야. 일단 거, 어?
아빠 같이 가.
야, 나 죽어 있을까? 나 죽을게. 야! 어, 뭐야? 민규야. 민규야, 나 렉 걸렸나봐. 빠밤. 빠밤.
어디로 가는 거야, 거기?
어, 여기? 봐, 잘 봐. 여기 알아? 여기? 여기, 여기로 와.
어, 알아.
여기로 와.
야, 죽이고 와. 여기로 와, 빨리. 여기, 거기, 그거 있어. 여기에 초록색이랑 노란색 글 써 있어. 이런 거. 봐봐. 이런 거 있고, 어, 여기에서. 전기실인가? 전기실로, 전기실로 와봐봐. 어, 너야? 아, 민규야, 너구나. 민규야, 나 여기 있어. 점프, 점프, 점프.
아빠, 누가 날리고 있어.
야, 멈춰봐. 야, 신기하지? 아, 어, 야, 너 어딨냐고. 야, 나 방금 너 봤다. 야, 민규야, 나 여기 있어. 점프, 점프.
레드, 솔샤, 오렌지.
어, 나 주, 뭐지?
정말 싫어, 말싸매.
민규야, 나 아래로 왔다.
나도 아래로 갔다.
어, 너 어딨니?
밑에 살려. 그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설정 눌림.
좋아요. 알, 눌러주세요. 힘 해주세요.